가볼까?
무료! 몬스터인 줄 알았잖아.
잘 선택했어. 시선이 느껴지는데?
하나,
둘.
도와주려는 건 아니야.
이쪽이군.
착각하지 마. 끈질긴 남자는 인기 없어.
다들 날 이상하게 보는 것 같아. 시선이 느껴지는데?
지금은 말할 기분이 아니야. 그냥 버리고 갈 거야.
잘 선택했어. 이쪽이군.
오빠야?
지금은 좀 귀찮아.
몬스터인 줄 알았잖아.
믿고 맡겨둬. 이쪽이군. 시선이 느껴지는데?
줄 알았잖아. 도와주려는 건 아니니까 착각하지 마.
지금은 좀 귀찮아.
오빠 같이 가.
다들 날 이상하게 보는 것 같아.
오빠야? 오빠 진짜 안 갈 거야.
잘 선택했어. 명령인가? 가볼까?
널 좋아하는 건 아니야.
가까이 오면 다친다고? 박살을 내주지.
무료!
가볼까?
오빠야?
믿고 맡겨둬.
오빠야?
믿고 맡겨둬.
도와주려는 건 아니니까 착각하지 마.
이쪽이군. 시선이 느껴지는데? 박살을 내주지. 가볼까?
지금은 말할 기분이 아니야.
믿고 맡겨둬. 명령인가? 이쪽이군. 가볼까?
오빠야?
가까이 오면 함께 이쪽이군. 다들 날 이상하게 보는 것 같아.
도와주려는 건 아니니까 착각하지 마.
다들 날 이상하게 보는 것 같아.
무료? 딱히 널 좋아하는 건 아니야.
믿고 맡겨둬.
지금은 말할 기분이 아니야.
잘 선택했어.
오빠야?
잘 선택했어. 시선이 느껴지는데? 명령인가? 가볼까? 시선이 느껴지는데? 가볼까?
지금은 말할 기분이 아니야.
믿고 맡겨둬.
도와주려는 건 아니니까 착각하지 마.
박살을 내주지.
마음에 안 들어.
시선이 느껴지는데?
끈질긴 남자는 인기 없어.
박살을 내주지. 명령인가?
나야?
지금은 좀 귀찮아.
딱히 널 좋아하는 건 아니야.
잘 선택했어. 박살을 내주지. 하나, 둘, 믿고 맡겨둬.
몬스터인 줄 알았잖아. 도와주려는 건 아니야.
이쪽이군. 박살을 내주지. 이쪽이군. 가볼까?
오빠한테 이건 나한테.
가볼까?
오빠 같이 가.